준비 기간이 꽤 길었던지라 고생도 많이 했고 포기하고 싶었던 때도 사실 많았습니다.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점수를 제 손으로 받아내고 나니까 당시에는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가족들한테도 자랑하고 친구들한테도 점수 나왔다고 소문내고 당시에는 감격 그 자체였는데, 사실 큰 폭으로 점수 향상이 있었던 건 강좌를 수강한 직후라서 컨설텝스 강좌를 좀만 더 일찍 수강했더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재윤입니다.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고 지금 졸업을 기다리면서 학교 다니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처음 텝스에 응시를 했던 건 대학교 입학한 직후였는데 한참 동안 건드리지 않다가 치의학대학원 입시에서 점수를 요구해서 텝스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수강을 했던 강좌는 원킬 문법 강좌였습니다. 시험 준비를 시작을 하면서 어법을 좀 빠르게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느껴서 강의를 찾아보던 와중에 컨설텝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소개된 목차만 봐도 굉장히 컴팩트하게 짜여진 코스라는 게 느껴져서 바로 고민 없이 신청을 했습니다. 어법 파트 같은 경우는 항상 나오는 문제만 나오기 때문에 가르쳐주는 대로 공부를 하니까 수험 기간 내에 있는 대부분의 시험들은 무리 없이 그래도 오십 점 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문법 강좌가 끝나고는 한참 독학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식한 방법으로 공부를 했다 보니까 사백 점 중반대에서는 양치기로는 더는 발전이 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돌파구를 모색하고 있었는데 전에 들었던 문법 강좌가 생각이 난 거죠. 제가 한참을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했다 보니까 효율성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는데 어법 강의가 저한테 딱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grammar 외에 다른 부분 강의도 효율적인 길을 제시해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컨설텝스 오백오십 점 커리큘럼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달라졌다고 느낀 거는 양으로 승부하려는 마음을 버린 거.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문제만 많이 푸는 방법이 정말 비효율적인 게 일단 아까운 기출문제를 낭비하는 일이고 눈에 보이는 점수 향상도 없이 쫓기면서 계속 문제를 푼다는 게 체력적으로도 정말 지치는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수강 이후에 한 문제를 리뷰하는 시간이 몇 배로 길어져서 전에는 느껴본 적이 없는 제대로 공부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안 들고는 그 어떤 것도 확신할 수가 없는 수험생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감각인 것 같아요. 강좌에서 알려주는 방법을 최대한 적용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고 리뷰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은 게 점수 향상에 있어서 가장 큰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오백삼십 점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리딩에서 틀릴 수 있는 문제는 사실상 많이 쳐줘도 두 개 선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빠듯한 텝스 시험 특성상 많은 수험자들이 제 시간에 모든 문제를 푸는 것조차 어려움이 있을 텐데 저도 그 어려움을 정말 많이 체감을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글의 유기성을 고려하기보다는 글을 지체하지 않고 빨리 읽어내야 한다는 강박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읽다 보니까 당연히 요지를 파악하기보단 단순한 정보의 나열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고 앞에서 읽은 내용도 쉽게 까먹는 경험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수강을 하고 바뀐 점은 글의 메인 포인트를 잡기 위해 노력하며 읽게 된 것인 것 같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문제는 주제를 찾는 것이다 라는 강사분의 말처럼 문장들의 공통점, 접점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 방법을 적용한 후로 오답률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리딩보다는 리스닝이 훨씬 문제였습니다. 제가 좀 특이 케이스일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파트 사, 오가 좀 더 편했거든요. 두 번 들려주니까 놓친 부분을 다시 들어볼 수가 있어서 그런지 오히려 더 괜찮았어요. 근데 파트 일, 이, 삼는 잠깐 정신판 사이에 문제가 지나가 버리거나 분명 들었는데 헷갈리는 보기가 나오면 들었던 것도 까먹는다든지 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고득점자분들은 파트 일, 이, 삼는 다 맞고 시작한다는 얘기도 하시던데 아 이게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노트테이킹으로 정말 많이 개선을 했습니다. 파트 사, 오야 워낙에 스크립트의 호흡이 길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노트테이킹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 이, 삼는 원래 주어지는 시간이 굉장히 짧잖아요. 그래서 받아 적어야겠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강의를 듣고 나서 배운 대로 노트테이킹을 하고 나니까 확실히 내용을 까먹어서 틀리는 이런 확연히 줄고 노트테이킹 하지 않은 디테일도 따라서 생각이 나는 효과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 방법이 너무 획기적이었어서 텝스 입문자분들께는 노트테이킹부터 연습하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휘 영역은 수험기간 초반에 제가 해사 단어장부터 해서 에스에이티 단어장까지 좀 무식하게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무리 없이 오십 점 위에 점수가 나와서 크게 말씀을 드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소위 노랭이라고 불리는 vocab책의 단어가 다 필요한 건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꽤 많은 회차의 텝스를 쳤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컨설텝스에서 제시해주는 어휘 목록의 적중률은 꽤 높은 것 같거든요. 물론 그 이상을 공부를 하는 거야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오십 점이 나오지 않는 수험자분들은 컨설텝스에서 추려놓은 단어를 먼저 보는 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만약에 일찍 이걸 알았더라면 이렇게 공부를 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이거는. 문법은 원킬 문법 강의 듣고 제가 당시에 공부했던 필기 내용 외로 공부한 적이 딱히 없습니다. 그냥 모의고사 풀고 나서 틀린 문제 리뷰하는 정도에 그쳤던 것 같아요. 강의 내용 중에 실제 시험에서 까먹으면 안 되는 내용들은 작은 수첩에 옮겨서 시험 보기 직전에 읽었습니다. 준비 기간이 꽤 길었던지라 고생도 많이 했고 포기하고 싶었던 때도 사실 많았습니다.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점수를 제 손으로 받아내고 나니까 당시에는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가족들한테도 자랑하고 친구들한테도 점수 나왔다고 소문내고 당시에는 감격 그 자체였는데 사실 큰 폭으로 점수 향상이 있었던 건 강좌를 수강한 직후라서 컨설텝스 강좌를 좀만 더 일찍 수강했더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정확하게 느낀 거 하나는 컨설텝스는 효율을 정말 중요시한다는 거였습니다. 점수가 잘 오르지 않는 텝스 시험 특성상 내가 잘 하고 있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다들 수도 없이 하실 텐데 그 생각을 덜어준다는 것만으로도 컨설텝스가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을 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강좌 수강하시고 다들 저처럼 원하는 점수 달성하셔서 얼른 텝스 탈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